네, 원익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2026년 1월 2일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새해 첫 거래일입니다. 그죠? 원익홀딩스 현재 주가가 47,850원입니다. 자, 이제 얼마 전에 공시가 하나 떴죠. 요겁니다. 요거. 자, 요 공시 뜬 거 보시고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이 질문을 좀 많이 주셨거든요. 자, 대주주가 좀 팔았다라고 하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냐. 이 대주주가 팔았으니까 우리도 팔고 나가는 게 맞지 않냐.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오늘 영상에서 정확하게 요 내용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제가 새로 나온 이슈들 해석해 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시고 더 많은 분들이 원익홀딩스의 이런 좋은 내용 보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구독 그리고 좋아요 그리고 댓글란에다가는 원익홀딩스 화이팅 그리고 최정원도 화이팅 이렇게 응원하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말씀을 좀 드려보면은 지금 여러분들 팔아야 될까요? 아니면은 지금이 기회일까? 정확하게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그러니까 먼저 이 팩트부터 한번 보면은요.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 요 사람 김동선 그리고 호라이즌 요 특수관계인의 지분 매도 공시가 뜬 거예요. 자, 요거 뜨자마자 이제 원익홀딩스 주가가 2% 정도 하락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보면은 거래량이 얼마였냐. 고작 12만 주였습니다. 12만 주. 그러니까 요 정도면은 발행 주식 중에서 1%도 안 되는 거래량이에요. 자, 요게 이제 뭘 의미하냐면 세력들이 작전 걸려고 일부러 흔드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핵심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요 지금 매도한 사람 김동선 그리고 호라이즌 원익홀딩스의 최대 주주가 맞습니까? 아니죠. 여러분들 요게 진짜 포인트인데 이 원익홀딩스의 지분 현황을 보시면 원익홀딩스의 최대 주주는요, 그냥 원익입니다. 이 보유 지분 30%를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 호라이즌은 뭐냐? 이 호라이즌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이 원익홀딩스의 지분을 1% 정도밖에 갖고 있지 않고 호라이즌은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원익의 최대 주주예요. 자, 보시면 원익의 최대 주주가 호라이즌. 자, 그러니까 우리가 구조를 한번 정리를 해보면 원익홀딩스의 최대 주주는 누구다? 원익이고 이 원익의 최대 주주가 호라이즌이다. 그러니까 이 호라이즌이랑 김동선은 직접적인 원익홀딩스의 대주주가 아니라 특수관계인이다. 요거예요. 여러분들 요 차이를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거, 이 김동선이랑 요 호라이즌은 이 원익홀딩스를 왜 팔았는지, 자, 요거를 보면은 답이 나옵니다. 공시 내용 한번 볼게요. 자, 김동선은 단순 처분이고 호라이즌은 차입금 상환을 통한 재무구조 개선. 자, 여기서 차입금 상환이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이게 뭔 뜻이냐면은 빚 갚으려고 판 거예요. 빚 갚으려고. 여러분들 이거 그러면은 나쁜 겁니까? 좋은 겁니까? 당연히 좋은 거죠. 회사가 재무 구조를 개선한다는 건데, 그죠? 자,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자, 여기서 이 실제로 주식 담보 대출 내역을 확인해 보면 답이 나옵니다. 자, 다트 들어가서 보시면은 이 원익이 신한은행 그리고 기업은행한테 주식 담보대출 받은 게 나와요. 그죠? 질권 설정돼 있죠. 자, 그리고 보시면은 요때 2월 3일에 만기 도래하는 게 있어요. 자, 요거까지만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죠? 자, 원익홀딩스의 지분을 일부 팔아가지고 현금을 만들어 그 다음에 대출금 상환하는 거예요. 담보 비율 올리려고. 여러분들 요거 나쁜 겁니까? 전혀 아니죠. 오히려 재무 건전성이 좋아지는 거다. 자, 더 하나 우리가 살펴보실 게 뭐냐면은 이 김동선이 10월 29일에 얼마에 팔았냐. 자, 28,100원, 25,000원, 자, 요 라인에 팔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호라이즌 같은 경우에는 단가가 33,000원, 뭐 34,000원 요 정도에 팔았고요. 자, 그런데 지금 이 원익홀딩스 주가 얼마입니까? 47,000원이에요. 자, 요 사람들이 주가가 더 오를 거는 예측을 못했다는 거죠. 결국 너무 일찍 팔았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팔아야 돼요? 말도 안 되죠. 자, 게다가 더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외국인 수급을 한번 보시면은, 자, 요때부터 언제입니까? 12월 23일 날부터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했다. 꾸준히 사들이고 있어요. 그죠? 자, 26일, 29일 나왔던 요 매수량만 봐도 여러분들 외국인은 바보가 아닙니다. 이 원익홀딩스의 value를 정확히 알고 사고 있는 거예요. 자, 차트로 보시면은 아마 요때부터 전형적인 이 손바뀜 장세가 시작됐다. 그러니까 약한 손에서 이제부터는 강한 손으로 넘어가는 그런 구간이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정리해드리면은 앞에서는 제가 이 대주주 매도했던 게 사실은 담보대출 상환 목적, 그러니까 재무 건전성을 높이기 위한 그런 목적이었고 외국인들은 꾸준히 매수하고 있다. 이 부분 우리가 확인했죠. 자, 지금부터 진짜 중요한 얘기. 그러면은 원익홀딩스가 지금부터는 어떻게 될 건가? 자, 근데 이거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이 진짜 주식하시면서 정말 큰 돈 벌 수 있는 꿀팁 하나 알려드리면은, 이 사실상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막 10배, 20배 이렇게 단기간에 올라가는 종목들 요런 거 한두 개 들고 있으면 얼마나 기분 좋습니까? 그죠? 그런데 실제로는 이 주식시장에서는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10배, 20배 올라가는 종목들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확률이 좀 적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기간에 이렇게 미친 듯이 올라가는 종목들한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쇼티지가 터진 종목들이 그렇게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이 쇼티지가 뭐냐면은 우리말로 이제 공급 부족, 뭐 품귀 현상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수요는 너무나도 많은데 공급이 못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뭐 어떤 물건이 사고 싶은데 물건이 없어서 못 삽니다. 그러면 시장에서는 뭐가 생깁니까? 그렇습니다. 프리미엄, 막 웃돈 주고 거래하는 그런 상황이 나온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때 기업 입장에서는 부르는 게 값이 되는 그런 상황이 온단 말이에요. 그때 이제 기업들이 돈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버는데 그 기간 동안에 10배, 20배 요렇게 미친 듯이 치솟는 대박 종목들이 나온다. 그래서 우리는 주식을 할 때 요런 쇼티지 종목들을 찾아야 된다. 그죠? 자, 그리고 또 하나 꿀팁은 이 공급 부족이 뭐 천년만년 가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은 요 공급 부족 상황이 언제 끝날지 우리가 알 수 있다. 그러면은 우리가 충분히 10배, 뭐 20배 수익을 보고 나서 언제 팔아야 될지 매도 시점도 정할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매도는 이제 반대로 공급이 많아져가지고 사람들이 더 이상은 웃돈을 주고 사지 않는 상황. 자, 그때 팔면 됩니다. 그죠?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수요 그리고 공급 관계에서는 사실상 균형을 맞추는 게 좀 까다롭기는 하거든요. 자, 왜 그러냐면 시간차 때문에 그래요. 시간차. 자, 보통 공급은 요렇게 계단식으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물건을 만드는데 우리 공장을 지금 100% 풀로 가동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우리가 여기다가 공급을 더 늘리고 싶으면 뭐 해야 됩니까? 그렇습니다. 공장을 더 만들어야 되겠죠. 자, 공장을 더 만들려고 하면은 뭐가 들어가요? 물론 돈도 들어가겠지만 시간이 들어간다라는 거, 시간. 자, 공장 하나 새로 짓는데 최소 2, 3년은 걸리니까 이 공급이 늘어나는 이 한 계단의 시간은 대략 한 2, 3년 정도가 되겠구나. 자, 이렇게 공급을 채우려고 하면은 그만큼 시간이 걸리는데 쇼티지는 요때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추가 공급을 준비하는 그 시간 동안에 요 물건을 사고 싶은 사람들은 많은데 물건이 없어. 그러면은 기업 입장에서는 부르는 게 값이 되고 또 그 기간 동안에 이 회사는 돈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버니까 주가가 뭘로 이루어집니까, 여러분들? 기업의 이익 플러스 사람들의 기대감으로 만들어진다. 요렇게 늘 말씀드리죠. 따라서 기업의 이익이 그렇게 천정부지로 늘어난다. 그러면 주가는 같이 따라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러니까 뭐 이런 쇼티지 종목들 중에 여러분들이 대표적으로 잘 아실 만한 게 효성중공업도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은요. 얘네 지금 미국에서 변압기 쇼티지 터졌잖아요. 그래서 2023년도에 여러분들 6만 원짜리 하던 주식이 지금 얼마입니까? 249만 원을 찍었단 말이죠. 몇 배 오른 거예요? 40배 올랐습니다. 40배. 자, 이런 것처럼 막말로 우리가 예를 들어서 1,000만 원 가지고 먼저 첫 번째 종목에서 20배 먹으면 얼마예요? 2억 되는 겁니다. 그죠? 자, 요 2억 가지고 두 번째 종목으로 20배 먹으면 얼마예요? 40억 되는 거예요. 40억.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뭐 10배, 20배 벌고 싶다 그러면 요런 쇼티지 종목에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
왜 그러냐면 이제 적은 돈으로 가장 확률 높게 또 가장 빠르게 돈 벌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쇼티지 투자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종목들을 따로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지는 않았었어요, 지금까지는. 근데 이제 앞으로는 여러분들께도 간간히 한두 개 정도는 공유를 드려볼 거고요. 자, 이번에 찾은 종목은 코스닥의 중소형주인데 공급 부족이 이제 막 시작됐어요. 자, 어렵게 찾은 만큼 앞으로 이 효성중공업처럼 못해도 20배 이상 크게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는 거 알려드리면서, 자, 요 종목 오늘 공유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영상에서 그냥 대놓고 오픈 드리기는 좀 그렇고, 자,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20배, 자, 요렇게 적어가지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해가지고 확인하는 대로 바로 답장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도 계속 야금야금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빨리 받으시면 받으실수록 더 크게 수익 보실 수 있겠죠. 자, 번호는 여기 위에다가 올려드렸고요. 자, 핸드폰 번호 010-8796-9261번입니다. 자, 저한테 20배 요렇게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시면은 그분들께는 제가 바로 답장으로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말씀드려보면은, 자, 앞에서 제가 이 대주주 매도가 사실은 담보대출의 상환 목적이었고 외국인들은 꾸준히 매수하고 있다. 이 부분 우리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죠? 자, 그럼 지금부터는 진짜 중요한 이야기. 이 원익홀딩스가 왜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은, 여러분들이 예전에 에코프로 기억나실 겁니다. 그죠? 에코프로. 자, 에코프로를 우리가 주봉으로 한번 쭉 당겨가지고 보시면, 자, 2021년, 2022년 요때 초반에 에코프로 10,000원대 있을 때, 자, 요 자리겠죠. 매도해야 된다. 너무 많이 올랐다. 이런 얘기들 진짜 많았어요. 근데 여러분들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30만 원 갔죠. 무려 30배 올랐습니다. 30배. 자, 이렇게 30배 오른 그 이유가 뭐예요? 산업 사이클의 초기 단계였기 때문에 그랬다. 자, 원익홀딩스가 지금 저는 딱 요 시점에 있다라고 생각해요. 왜? 로봇 산업 사이클의 지금 현재가 초기 시장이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은 지금 여러분들 집에 로봇 있습니까? 아니면은 지금 현재 공장에 뭐 휴머노이드 로봇 다 들어가 있습니까? 아직 없어요. 그러면은 요게 지금 당장 미래 주가를 다 전부 다 반영을 했다. 요렇게 볼 수 있습니까? 절대 그렇게 못 보죠. 게다가 지금 타이밍에 주가를 왜 이렇게 흔드냐면 이번 CES 2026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1월 6일부터 9일까지 미국에서, 그러니까 라스베이거스에서 세계 최대 IT 전시회죠. CES 열려요. 그죠?
요번 CES의 메인 테마가 뭐냐? AI 로보틱스입니다. 그죠? 거기서 이제 현대차 그룹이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아틀라스 로봇 그거 이제 실물 시연한다라고 발표했거든요. 그리고 LG전자 같은 경우에는 홈로봇 클로이드 그거 이제 최초로 공개를 합니다. 요런 여러분들 엄청난 이벤트를 앞두고 세력이 뭐 하겠어요? 개인들 물량 털어내려고 지금 흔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신용으로 보셔도 자, 원익홀딩스 지금 신용 잔고에 보시면 2.99 정도 됩니다. 자, 이분들 청산시키려고 지금 주가 누르는 거예요. 그죠? 절대 여러분들 흔들리시면 안 된다. 오히려 지금은 기회다. 요 로봇 모멘텀을 끌고 가는 게 원익홀딩스의 자회사, 그죠? 원익 로보틱스입니다. 로보틱스. 이 로보틱스가 만든 게 지금 알레그로 핸드라고 해가지고 이 손인데 촉각 센서가 장착된 정교한 로봇손이죠. 요거 여러분들 구글이라든지 뭐 엔비디아, 뭐 마이크로소프트, 삼성전자, 글로벌 빅테크에 다 들어갑니다. 이게 이제 메타랑 협력해가지고 이 버전 6가 이제 곧 출시 예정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은 이 원익 로보틱스 기업 가치가 얼마일까? 아직 이 원익 로보틱스는 비상장입니다. 그죠? 상장을 안 했으니까. 근데 요 가치가 현재 원익홀딩스의 주가에 반영이 됐을까 안 됐을까? 전혀 안 됐습니다. 아예 안 됐어요. 자, 왜 그러냐면 우리가 계산기 한번 두드려 볼게요. 자, 원익홀딩스가 보유한 자회사의 지분 가치만 우리가 보더라도, 자, 원익 IPS의 시총이 대략 한 3조 3천억 정도 됩니다. 그거를 원익홀딩스가 대략 한 33% 정도 보유를 하고 있으니까 요것만 해도 한 1.1조 정도 되겠죠. 그리고 원익 QNC 시총이 6천억 정도 되는데 원익홀딩스가 지분 한 40% 정도 보유하고 있으니까 요것만 해도 2,400억 원. 그리고 원익 PN 시총 2천억 정도 되죠. 근데 원익홀딩스가 지분 한 30% 정도 가지고 있으니까 요거는 0.06조 정도 되겠죠. 자, 그리고 원익 머티리얼즈 시총 4천억짜리입니다. 여러분들. 원익홀딩스가 지분 40% 정도 가지고 있으니까 대략 0.16조 정도. 다 합치잖아요, 여러분들. 지분법 이익만 봤을 때도 1.8조예요. 1.8조. 그러니까 1조 8천억. 자, 근데 지금 원익홀딩스 이 시총이 얼마냐? 3조 7천억입니다. 그러면은 우리 자회사 지분 빼고 나면은 원익홀딩스 자체 가치는 1.9조, 그러니까 1조 9천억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근데 여기에 뭐가 포함이 안 돼 있냐? 원익 로보틱스, 그리고 이번에 린데코리아 턴키공사 계약한 거 있죠? 반도체 특수가스 그거 공급한 거 계약건. 그러니까 우리가 비교해볼 만한 이 비교군이 이 감속기만 만드는 SPG라는 회사가 있어요, 여러분들. 얘네 회사 시총이 1조 8천억입니다.
감속기 하나 만드는 회사가 1조 8천억인데 로봇손을 통째로 만드는 원익 로보틱스의 가치가 1조 8천억 정도밖에는 안 될까요? 말도 안 되죠. 거기다가 여러분들 하나만 더 알려드리면은 우리 흔히 알고 계시는 원익 IPS, 이 반도체 장비 만드는 회사거든요. 얘네 이제 최대 주주가 원익홀딩스고 2대 주주가 누구냐 여러분들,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이 삼성전자가 왜 이 원익 IPS 지분을 가지고 있겠어요? 회사 기술력이 검증됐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원익홀딩스의 연봉을 한번 보시더라도 자, 2025년도 여러분 한 해 동안 무려 1700%가 올랐어요. 그래서 코스닥에서 가장 많이 오른 종목이 됐거든요. 이게 여러분들 작전주입니까? 아니에요. 이 산업 사이클을 시장이 인정을 했기 때문에 1년 동안에 1700%가 올랐다. 자, 우리 지금 코스닥 시장에서 로봇 그리고 반도체 요 두 가지 메가 트렌드가 합쳐진 유일한 회사가 원익홀딩스다. 자, 지주회사임에도 불구하고 직접 영업활동까지 하고 있으니까 그죠. 따라서 제가 여러분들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자리는 절대 팔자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 간단하게 정리해드리면은 첫 번째 이 대주주 매도 같은 경우에는 담보대출을 상환하려는 목적이지, 그러니까 재무건전성을 끌어올리기 위한 목적이다. 따라서 요거는 악재가 아니라는 거. 그리고 두 번째, 외국인이 그래도 꾸준히 매수하고 있고, 그리고 진짜 큰 거 세 번째, 자, CES 2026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주가를 누르는 거일 수 있다. 그리고 네 번째, 원익 로보틱스의 가치는 아직 반영이 되지도 않았다. 그리고 우리가 숫자로 다섯 번째, 우리가 숫자로 계산을 해봤을 때도 자회사 지분 1조 8천억, 거기다가 플러스 본사 사업가치 플러스 로봇산업 요거까지 다 포함을 해봤을 때 지금 이 47,850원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다. 왜? 로봇산업 사이클의 초기이기 때문에 우리 앞서 보여드렸던 에코프로의 초반 모습이랑 굉장히 비슷하다. 자, 지금 자리에서 흔들리시기보다는 오히려 추가 매수 타점으로 보시는 게 맞겠다. 그죠? 다만 우리가 투자는 냉정하게 하셔야 됩니다. 그죠? 재료가 좋다고 무조건 아무 때나 사는 게 아니고 가장 좋은 타점에 사고 가장 좋은 타점에 매도를 해야 돈을 벌어요. 자, 근데 나는 언제 사야 될지 언제 팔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그러시면은 제가 영상에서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잘 챙겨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나는 바빠가지고 방송을 놓칠 수도 있으니까 뭐 실시간으로 알림 받고 싶다. 자, 그런 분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는 원익홀딩스 매수매도 알림 문자로 넣어드리고 있으니까, 자, 지금부터 저한테 원익 그리고 타점 이렇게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두시면 그분들은 제가 다 저장을 해놨다가 정확한 매수, 정확한 매도 타점이 오면은 바로 문자로 알려드릴 거고요. 자, 번호는 여기 위에다가 올려드렸습니다. 제 핸드폰 번호가 010-8796-9261번이니까요. 저한테 원익 타점 이렇게 적어가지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오늘 영상에서만 해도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는 게 첫 번째, 이 쇼티지가 터져가지고 앞으로 못해도 20배 올라갈 종목, 이른바 20배 종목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원익홀딩스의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자, 이른바 원익 타점. 자, 이렇게 유익한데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원익홀딩스 앞으로 쭉쭉 치고 올라갈 수 있도록 이 댓글란에다가는 응원의 댓글, 자, 원익홀딩스 화이팅! 그리고 최정원도 화이팅! 이렇게 응원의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 이번 사이클에 수익 극대화하셔서 계좌도 지갑도 호주머니까지도 한번 든든하게 꽉꽉 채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대박 수익 나는 그런 하루 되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